안녕하세요 여러분, 쌍화퉁입니다. 오늘은 준일님의 신규 앨범 발매일이자 기쁜 준일님의 생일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팬님들이 준일님을 축하하고자 크리스 가든 카페에 모여서 지금 떡도 준비하고 답례품도 준비하고 그리고 케이크까지 준비해서 준일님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그 현장으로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여기 보이는 이 꽃은 뭐예요? 이거 생화인데?
아, 이거 준일님한테 예, 선물해드릴 거예요.
아, 준일님 오시면 전달해 드리려고요?
예, 예, 예. 생일 선물로.
음, 음, 준일님 좋아하시겠어요.
아, 예. 웃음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이거 예쁜 꽃으로 이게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장미꽃이.
네. 네. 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색감도 그렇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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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 뭐 있어요?
이거요? 네, 마지막 인형이요.
네. 오, 와.
마지막 작품이에요.
아, 이거 직접 뜨개질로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마지막이에요. 이제 했어요.
어.
안 보여서 됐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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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나 이거 갖고 싶어. 그래. 나 이거 갖고 싶어.
여기 사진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어, 나 이거 너무 너무 신박해.
언니도 하나 가지세요.
아니, 괜찮아요.
빨리.
아니야, 나 이거 받고 전화번호 줄 테니까 갈 때 나한테 좀 알려줘.
가지세요. 네. 아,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나 쫓아오게.
네.
<laughs> 여러분, 지금 시간이 꽤 많이 흘렀고 여기 카페에 들어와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준일님이 오시기만 기다렸는데 아무래도 오늘 생일 당일이라 준일님은 다른 행사나 아니면은 가족 모임 때문에 여기 카페에 못 오시는 것 같고요. 저는 다시 회사에 복귀를 하고 업무 보고를 마쳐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아쉽지만 마무리 짓고 다음에 준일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